안녕하십니까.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재테크에 관한 주제로 매주 주말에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투자뿐만 아니고 재테크에 대한 기준을 잡고 있을 때 강한 투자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재테크에 관한 주제는요, 재테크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이라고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재테크 그 자체에 대해서 무조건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염세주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재테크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염세주의다라는 제목으로 준비한 글인데요. 자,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게 되면요, 의욕을 가지고 투자와 재테크, 이것을 이제 완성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은근히 많은 분들이 나는 안 된다, 왜 내 팔자가 이런데 뭐가 되겠느냐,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자, 대략적으로 체감적으로 생각했을 때 한 전체 인구의 한 3분의 1 정도가 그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만나는 많은 분들 중에 보게 되면은 의욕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 3분의 1. 그 의욕은 넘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노력하신 분들 3분의 1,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 많은 분들이 지금 내 상황에 대해서 또는 남이 재테크에 하는 것에 대해서까지 부정적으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분들이 하는 많은 이야기 중에 하나는 내 팔자가 왜 이러냐, 내 팔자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하는 일마다 다 안 되는데, 그러다 보니 난 돈이 없다, 내 집에 재산이 없다, 부모 잘못 만났다, 등등등 다양한 이유로 재테크 자체에 대해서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20여 년 전에도 제 지인 중에 한 명이 그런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정말 그 친구 집이 어려운 것은 사실이었습니다만, 너무 비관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이 친구의 행동이 어떻게 나타났느냐, 주변 친구 중에 어떤 친구가 고급 승용차를 몰고 다니면은 부러워하고 그 친구를 따라하려고 비슷하게 또 생활하다 보니까 당연히 월급을 많이 못 버는 상황에서 그러한 소비를 쫓아가려고 하니 돈이 계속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맙니다. 결국은 주변 친구들한테 돈 빌려달라 뭐 이런 식의 상황이 만들어졌던 것이죠. 자, 그러면서 그 친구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되니까 또 결국 하는 얘기는 내 팔자는 왜 이러나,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뭐 물론 좀 많이 어렵게 생활하신 분도 계시지만, 자, 무조건 비관적으로만 생각하시고 염세적으로 생각하시면서 이도저도 아닌, 오히려 자신이 노력하면은 지금 정말 어려운 소위 흙수저 상황이어도 적어도 금속수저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버는 족족 그 친구 같은 경우 엄한 데다가 술값, 유흥비 이런 데 다 쓰다 보니 자신이 계속 그러한 굴레를 만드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자, 이러한 염세주의는 결국 내 주변에서 좀 그래도 좋은 말을 해주는 어떤 현명한 지인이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거야 라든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준비하면 나중에 내가 뭐 도움을 주겠다 라든가, 이런 정말 뭐랄까 이 밥숟가락을 입에 이렇게 넣어줄 정도의 그런 도움을 주려고 하는 착한 분을 만나도 이런 염세주의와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한 그러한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 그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상처를 주면서 필요 없다 라든가, 또는 그런 게 어딨냐, 이 세상은 뭐 불공정하다라든가 염세적으로 그렇게 계속 발언을 하면서 아예 재테크에 있어서 모으기 단계 자체도 시작하지 못하는 그러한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자, 그러면서 불려봤자 얼마나 불어나겠느냐, 그렇게 의구심을 가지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생각해 보면은 재테크에 있어서 중요한 세 가지 기준, 모으고, 불리고, 지키기. 요 과정에서 모으기 단계만 잘해도 재테크의 절반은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불려가게 되면요. 자, 처음에 속도가 잘 안 나지만 마치 비행기처럼 쭉 에너지가 차오르다가 어느 순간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자산이 확 튀어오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을 중간 과정에서 아예 포기를 하게 되면은 속도가 날려다 말고 속도가 날려다 말고, 이도 저도 아닌 상황이 되고 말죠. 하지만 이걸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쭉 속도가 날 때 계속 노력하면 어느 순간 기회가 착 찾아오는 순간 도약을 하게 되죠. 그런 상황이 반드시 재테크를 각오하고 노력하시다 보면 그 기회가 꼭 찾아오게 됩니다. 자, 그 기회는 바로 복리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되지요. 복리. 자, 우리가 이 복리의 효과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인정하지 못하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서 보게 되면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지금 화면상의 그래프는요, 매년 1200만 원씩, 1200만 원이면 월 100이죠. 월 100만 원 정도씩 모으는 겁니다. 자, 단순하게 모은다면 얼마가 될까요? 이 기간은 지금 31년이에요. 31년 동안 모으는 건데, 단순하게 1200만 원을 모으게 되면은 31년 뒤에는 3억 7,200만 원, 3억 7,200만 원이 됩니다. 이게 종잣돈인데, 자, 이것을 그냥 모으는 게 아니고 투자나 여러 가지 현명한 투자 방법으로 해서 은행 금리보다 높은 수준의 수익률을 만들게 되면은 자산은 장기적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매년 5%의 수익률을 달성할 경우에는 연복리 5%인 경우에는 31년 뒤에 3억 7,200만 원이 아니고 8억 4,900여만 원이 되게 되고요. 원금 대비해서 2배 이상 커지죠. 자, 그리고 만약에 조금 더 현명하게 투자를 해서 연 10%를 달성하게 될 경우에는 21억 8천만 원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연 15%를 달성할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이는 숫자 연 15%를 달성하시게 되면은 60억 원대 자산으로 불어나게 됩니다. 복리의 효과가 이렇게 엄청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효과를 종종 망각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엑셀을 통해서 함수 하나를 최근에 알려드린 게 있죠. 자, 한번 같이 한번 되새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미래가치.
그래서 이꼴 표시해 주시고 FV라고 쳐주시면요, 이렇게 함수가 나오게 되는데, 자, 이 내용을 보면 주기적이고 고정적인 지급액과 고정적인 이율로 미래의 가치를 산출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로 쳐주고 수익률, 연수익률을 쳐줍니다. 일단 5%를 해볼게요. 0.05. 그리고 이건 기간, M/per, 예, 기간 입력. 여기서 이제 31년이었죠. 31년 해주시고, 그리고 PMT는 이제 주기적인 투자 금액, 납부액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계산하기 편하게 1200만 원을 만원 단위를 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엔터를 눌러 계산을 하면은, 자, 앞서서 이제 만원 단위는 뗐죠. 네, 곱하기 만 해주시면 돼요. 자, 8억 4,913만여 원. 예. 자, 우리가 10%로 계산을 해본다. 여기 바꿔주면 되죠. 0.05가 아니고 0.1, 21억 8,300여만 원. 자, 요거를 15%로 해준다. 60억. 예. 이렇게 우리가 FV 함수를 통해서도 복리를 확인할 수 있고, 제가 그래프를 통해서 더 확실하게 체감적으로 그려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염세주의적인 분들, 비관적인 생각이 강하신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게 됩니다. 한 달에 100만 원을 어떻게 모으냐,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연 5% 수익률이 어딨냐, 또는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연 15%를 어떻게 만들 수 있겠느냐, 방법을 어떻게 찾겠느냐, 그 자체를 고민조차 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그 염세주의의 그 굴레를 벗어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작더라도 노력해서 연 100만 원이라도 모아갈 수 있는 노력을 하신 분들 우리 정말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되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시야를 돌려보게 되면요, 좀 리스크는 분명 있습니다만 연 5% 수준을 추구할 수 있는 다양한 투자 방법도 우리가 노력하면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월 100만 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월 100만 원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임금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보다 더 많은 금액을 여러분들이 적립할 수 있음에도, 자, 그조차 포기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저의 증시 토크와 제 토크를 통해서 이 부분을 자주 강조드립니다. 자, 자산 배분 전략. 자산 배분 전략.
안전자산과 위험자산, 주식자산을 50대 50으로 나누어서 1년에 한 번씩만 rebalancing, 비율을 다시 맞춰주시기만 하시는 거예요. 이 과정만 밟으시더라도 자, 1990년 말부터 해서 2018년 말까지 28년 동안 자산이 적립을 하지 않았음에도 5배 이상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하면은 이게 연 5에서 10% 수준의 기대 수익률을 만들 수 있고, 앞서 언급드렸던 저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이 50대 50 전략 같은 경우에는 28년간 자, 6.2%의 복리 수익률을 거두었습니다. 예, 우리가 잊고 있는, 실천하지 못하는 투자 방법, 재테크 방법인 것이죠. 요즘은 이것보다 조금 더 세련되고 다듬어진 자산 배분 전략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전자산이나 주식자산을 단순하게 한국 자산뿐만 아니고 해외 자산도 편입해서, 예, 우리나라가 출렁일 때 달러 가치가 올라가는 효과를 얻거나 하는 그러한 자산 배분 전략도 있습니다. 자, 그러한 방법을 활용할 경우에는 좀 더 부드러운 우상향 곡선을 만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염세주의를 벗어나지 못하면 저러한 방법 여러분들 강구하지 못하고 계속 그 염세주의 안에서 벗어나지 못할 겁니다. 뭐 저도 한 20대 초반 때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이 굴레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고민했었는데, 좀 단순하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단순 무식한 방법이지만 정말 효과적인 방법을 그때 당시 알게 됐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나는 재수가 좋다라는 그러한 자기 최면을 계속 반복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 방법을 쓰고 제 생각 자체가 확 트였어요. 이걸 이제 어디서 알게 됐냐면요. 예전에 어떤 기사를 읽었어요. 그 기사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일본 최고의 납세자인 사이토 히토리라는 일본 분의 스토리가 담겨 있는데, 이분의 생활 습관에는 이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1000번씩 나는 재수가 있다. 나는 운이 따르는 사람이다 라고 외친다고 합니다.
저도 수시로 지금도 나는 재수가 좋다, 운이 따른다 하고 길 가면서 보폭에 발 맞춰서 <laughs> 웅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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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갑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우연히 듣게 되면 미쳤나 싶지만 나는 재수가 좋다, 운이 따른 사람이다, 이렇게 계속 반복하게 되면요, 내 자신이 무의식 중에 어떤 비관적인 생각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을 이제 사이토 히토리 씨가 경험해서 그것을 이제 신문이나 이제 언론상에 나오게 된 거고, 이런 비슷한 효과를 내셔널 지오그래피, NGC 채널에서 우연히 보게 됐어요. 이건 이제 신념의 마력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어떤 농구를 잘 못하는 분인데, 여성분이 계신데, 지금 진행자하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응원을 줘서 신념의 마력을 만들어서 골인을 많이 넣게 하는 것입니다. 자, 안대로 눈을 가린 후에 군중들을 부르고요. 저 여성분에게 안대를 가리고 10번의 슛을 하라고 했어요. 당연히 눈 가리고 슛을 쐈으니 안 들어가겠죠. 자, 그런데 군중들에게 그녀가 슛을 쏠 때마다 안 들어가도 환호를 하고 박수를 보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 그 여성분에게 자신의 힘을 믿으면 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 안대를 벗고, 저 여성분은 농구를 해본 적이 없는 분이에요. 안대를 벗고 실제 자유투를 시도하니까 10번 중에 4번을 골인시켰다고 합니다. 자, 우리 생각해보면 학창시절에 농구 좀 한다는 친구들도 자유투 던져보면요, 반도 안 들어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뭐 물론 잘 넣는 친구도 있지만 폼만 멋지고 자유투 안 들어가는 친구들 많았어요. 자, 그런데 저렇게 신념의 마력을 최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암시하니까 달성했던 것처럼, 자, 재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관주의에 쌓여서, 염세주의에 쌓여서 이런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되면은 항상 제자리일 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재테크에 있어서 미래의 여러분들의 어떤 목표, 부자가 되는 꿈을 상상하고 신념의 마력을 가지신다면요, 자, 무의식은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게 할 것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고 아, 난 역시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아직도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셔가지고요, 오늘부터라도 길을 걸어갈 때 입으로 엉엉엉 웃조리시면서 나는 재수가 좋다, 나는 운이 따른다, 그렇게 매일 그리고 자주 반복하신다면요, 여러분들 원하시는 재테크 성과 꼭 이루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하기, 좋아하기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자, 매주 주말에 이어지는 저희 재테크 영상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일에는 재테크 말고 주식 투자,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드리죠. 예, 증시토크 또한 매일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한 단계 한 단계 매일 발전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뭐든 이룰 수 있는 운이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감사합니다.